일 번부터 볼게. 그냥 표본 평균의 진정한 의미를 알고 푸는지를 묻는 기본 개념적인 문제야. 이거는 계산은 좀 못 같거든. 왜냐하면 합계가 일인 확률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분수의 계산이라서 좀 계산은 좀 그래. 우리 옛날에 그 그거 한 거 있잖아. 표본, 표본 평균이 진짜 공식이 성립하는지 확인해 보려 개고생한 표 만들기 있잖아. 그거 말하는 거야. 실제로 이렇게 내신 시험 문제로 낼 수도 있거든. 왜냐하면 대부분의 아이들이 공식을 외우고 풀기 때문에 그 공식을 이제 나오게 된 경로를 알고 있느냐, 의미를 진정으로 파악하고 있느냐, 그 정도는 낼 수 있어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첫 번째, 엑스바는 표본의 크기가 n이 얼마라고 돼 있지? 이라고 돼 있는 거 보여? 그 말은 x가 확률 변수가 종류가 일, 이, 삼인데 그러니까 숫자 카드라고 생각하면 돼. 여기서 n이 이, 두 개 뽑았다는 소리야. 그러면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모두 몇 가지야? 몇 가지일까? 숫자 카드 세 종류 일, 이, 삼 있고 거기서 표본의 크기를 이로 뽑아. 근데 주의할 점, 복원 추출이어야 돼. 하나 뽑고 확인하고 다시 집어넣고 하나 뽑아. 그럼 모두 몇 가지야? 아홉 가지야. 삼 곱하기 삼이라서. 그래서 그 아홉 가지를 나열을 좀 해봐. 나열을 원래는 나열해서 그 중에서 이거 되는 거 되는 거 되는 거 아니 뭐 어차피 다 찾아야겠다. 자, 나열하면은 일, 일 있고 일, 이 있고 일, 삼 있고 이, 일 있고 이, 이 있고 이, 삼 있고 삼, 일 있고 삼, 이 있고 삼, 삼 있잖아. 그러면 일, 일일 때의 평균은 얼마야? 일이잖아. 이게 바로 표본의 평균, 표본 평균 일이야. 얘는 삼이, 삼이니까 나누기 하면 이분의 삼이지. 우리 지금 뭐 구할 거냐면 다 할 필요는 없고 일일 때, 이일 때, 삼일 때만 찾으면 되거든. 그러면 표본 평균이 일인 거는 합계가 이인 거라서 요게 유일하지. 그럼 다 구한 거지, 요거는. 그 다음 표본 평균이 이라는 거는 두 숫자의 합이 사면 되잖아. 그래서 사인 거를 찾아. 여기 얘 그러면 표본 평균이 이. 그 다음 여기 표본 평균이 이. 또 여기 표본 평균이 이가 되겠네. 이해가 나? 그 다음 마지막 표본 평균이 삼이라는 거는 합계가 육이면 되잖아. 합계 육인 건 여기밖에 없지? 요렇게. 됐지? 그래서 표본 평균이 일인 거는 얼마야? 얘가 표본 평균이 일인 거는 우리 옛날에 표 그릴 때는 뭐 만약에 일, 이, 삼 있으면은 하나 뽑을 확률이 그냥 삼분의 일로 동일하게 생각했는데 지금 그래서 이 표가 주어진 거야. 일을 뽑을 확률, 이를 뽑을 확률, 삼을 뽑을 확률이 A, B가 같다는 보장이 없어요. 삼분의 일이란 보장이 없어. 그래서 여기서 식을 새로 잡아. 첫 번째, 무조건 표 그리면 전체 합계는 일이다 이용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, 그러면 일이 나왔다라는 말은 첫 번째 숫자 카드도 일 뽑았고 확률 얼마야? A. 두 번째 숫자 카드도 일 뽑았다는 소리야. 확률 얼마야? A. 그럼 곱해서 A 제곱이라는 소리야. 여기는 A 제곱. 그 다음 표본 평균이 이일 때를 보면은 여기 이, 이는 첫 번째도 이 뽑고 두 번째도 이 뽑았다는 소리잖아. 그러면 확률적으로 B 곱하기 B, B제곱이지? 얘는 B제곱이야. 근데 여기 보면은 첫 번째는 삼 뽑고 두 번째는 일 뽑았다는 소리야. 그러면 삼 뽑고 일 뽑으면은 B 곱하기 A지? 그래서 확률적으로는 에이비. 얘도 마찬가지. 일 뽑고 삼 뽑아야 되니까 에이비.
그래서 다 더해보자. 첫 번째, x바가 일일 때에는 a제곱. 두 번째, x바가 이일 때에는 이에이비랑 b제곱. 그 다음 마지막 삼, 삼 뽑으면은 b 곱하기 b지? 이비제곱이네. 그러면 추가해주면 이거 다 더해서 팔분의 오가 된대. 이렇게 두 개 연립하는 거야. 그치? 그래서 지금 하나는 일 차식이고 하나는 이 차식이면은 위에 있는 일 차식을 밑에 이 차식에 대입해줘서 방정식 연립해서 풀면 돼. 그러면 뭐 시간 관계상 계산은 생략할게. 내가 정리해 온 것만 보면은 A에 B에 대한 식을 집어넣었으면 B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정리했을 때 요렇게 나와. 음. 요렇게 나오거든. 그래서 인수분해가 사, 사, 삼, 일로 하면 돼. 사, 사, 삼, 일로 하면은 B가 사분의 일이거나 B가 사분의 삼으로 이렇게 두, 자, 두 가지 나오거든. 그럼 이걸 집어넣어서 A에 계산해보자. A가 일 마이너스 이비잖아. 그러면 이비 하면 이분의 일이고 일에서 빼면은 A는 이때는 이분의 일. 두 번째 케이스, B가 만약에 사분의 삼이면 여기가 사분의 육을 빼는 거잖아. 근데 일에서 사분의 육을 빼면 양수야 음수야? 음수가 나와버려서 확률 A가 음수가 나오는 말도 안 되는 케이스가 되겠지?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하면 돼. 우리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하냐면 이거 구하래, 갑자기. 확률 변수 X, Y바는 크기가 얼마야? 삼이잖아. 그지? 그러면 다시 여기 여기 표본의 크기가 삼인 거 뽑아라고 했지. 세 번 뽑아서 평균이 삼분의 사면은 세 개 더하기만 했을 때 얼마여야 돼? 그냥 사여야 되겠지. 그래서 나누기 삼을 한 게 평균이잖아, 실제로. 그래서 표본 평균이 삼분의 사라는 말은 세 개의 숫자 카드의 합이 사여야 되거든. 뭐뭐 뽑으면 사 나와? 저기 있는 일, 이, 삼 가지고 세 번 뽑아야 돼.
일, 일, 이밖에 없어. 그래서 일, 일, 이 있고 순서 바꿔서 일, 이, 일 있고 또 순서 바꿔서 이, 일, 일 있을 거야. 어쨌거나 셋 다 확률적으로 똑같지. 일 뽑을 확률 A, A 아까 이분의 일, 또 일 뽑을 확률 A 이분의 일, 이 뽑을 확률 아까 B 사분의 일인데 이게 모두 몇 가지? 세 가지씩 나오거든. 이게 이제 답이야. 그래서 계산해주면 답은 일 번 체크. 이렇게. 확률 변수 x바와 이거 변수 잘 봐야 되더라. 그 다음 이 모집단에서 크기가 구인 표본을 임의 추출하여 임의의 양수 k에 대하여 다 어쩌고를 만족시킨다. 이때 표본 평균이 확률 변수가 되면 우리 공식 있잖아. 얘의 정규분포는 평균은 모평균이랑 그대로인데 표준 편차는 뭘로 나눠야 되더라? 루트 n으로 시그마를 나눈 게 표준 편차라서 표준 편차가 삼분의 시그마가 되는 거 알겠어? 어. 이렇게. 이때 P X 이십팔 플러스 K 시그마 P X 바 이십팔 마이너스 이 케이 시그마 제곱이래. 이게 뭔 소린지 좀 분석을 해보자. 거기 봐봐. 문제에서 보통 정규분포 문제는 단하고 막 Z값 주잖아. 표 주고. 이런 게 없지. 그럼 얘는 표를 몰라도 풀 수 있는 문제라는 소리야. 설마 너보고 Z가 일일 때 뭐 영 점 얼마 얼마 이거 외우란 소리는 아닐 거 아니야. 이거 안 외워도 되잖아. 그러면 얘는 정확히 그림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야. 요거는. 특히 정규분포는 무슨 성질? 대칭성. 평균에 대하여 또는 표준화시키면 중간에 영에 대하여 좌우가 대칭인 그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충분히 풀 수 있어서 표를 안 줬다는 소리니까 그림을 반드시 그려야 돼. 한번 볼게. 첫 번째, X. 얘는 X바. 변수가 달라. 그럼 비교 불가야. 그걸 비교하기 위해서 나온 게 Z로 표준화시키는 거야. 그러면 모든 변수는 정규분포에서 Z로 바꾸려면 평균 빼고 시그마로 나누면 되는데 지거 잘 찾아야 돼. 얘는 여기, 얘는 여기. 알겠어? 그래서 얘를 Z로 바꿀 때 여기에서 X의 평균인 이십팔을 빼고 X의 시그마인 시그마로 나누고 우변은 Z로 바꿀 때 어쩌고 저쩌고 해서 X바의 평균인 이십팔을 빼고 X바의 시그마인 삼분의 시그마를 나눠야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리고 나서 계산만 해주면 좌변은 K 이하라고 나오네. 우변은 이십팔은 날아가고 시그마는 한 개 날아가서 삼분의 번분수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육 케이 시그마. 보여? 그럼 그림을 그려보자. 그림으로 푼다고 했거든? 이제는 변수가 똑같이 Z야. Z는 중간에 영이 있으면 되고 하나는 뭐뭐 이하. K가 어디 있는지 그냥 가정만 할게. 그럼 뭐뭐 이하면 이거 다 넓이 얘기하는 거야. 하나는 뭐뭐 이상이야. 그리고 부호도 마이너스가 달렸어. 그러면 뭐뭐 이상이라고 할 때 이 짝대기 끊는 Z의 위치가 여기 이상이라고 해야 완벽히 반전이 되지. 이해가지? 즉, 영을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이려면 두 숫자를 더했을 때 얼마가 나와야 돼? 어, 부호 반대고 숫자는 똑같다는 소리잖아. 그래서 둘이 더했을 때 영이 된다는 소리가 되고, 그러면 약분해서 시그마 얼마야? 육분의 일이지? 됐지? 이거 첫 번째 알아낸 거야. 이제 두 번째 보자. 두 번째 보면은 P에 이거 나왔네. 이것도 똑같대. 얘도 변수가 달라요. 그럼 또 표준화 시켜야 되잖아. 그러면 해보자. 첫 번째, 왼쪽은 X로 빼고 나누면 X 요 위에 이십팔이랑 시그마였지? 그러면 A에서 이십팔을 빼고 시그마 방금 육분의 일인 거 구했어? 이렇게 나눠줄게. 됐지? 우변 Z로 바꾸면 또 A에서 A 마이너스 삼분의 팔에서 X바의 평균으로 빼고 이십팔 빼고 X바의 표준 편차 삼분의 시그마는 그럼 얼마지? 십팔분의 일이지. 십팔분의 일.
로 나누면 아까랑 똑같은 상황 아니야? 뭐 이하, 뭐 이상이 완벽히 넓이가 똑같으려면 이제는 그릴 필요 없어. 아까 그런 상황이 뭔지 파악했잖아. 둘이 더해서 뭐일 때? 영일 때. 그래서 둘이 더해서 영이다 식을 쓸 때 요 번분수 계산할 때 육 곱해주면 되지 그냥. 얘는 요 번분수 계산할 때 십팔 곱해주면 될 거야. 해서 영이다 하면은 양변 육으로 약분 먼저 가능하지. 육이랑 십팔로 묶여 있으니까 육으로 약분하면 여기는 삼 곱하면 되고, 그럼 앞에는 에이 마이너스 이십팔, 뒤에는 삼으로 다 분배해주면 삼분의 팔도 예뻐지겠네. 그러면 삼 에이랑 마이너스 팔이랑 마이너스 팔, 삼, 이십사에 팔십사가 되겠다. 그러면 사 에이 남고 이십팔 더하기 팔 더하기 팔십사는 사로 약분 좀 하-, 하면 숫자 예뻐지겠네. 이십, 아, 삼십 딱 떨어지네. 삼십이라고. 문제에서 다시 구하려는 거 보면요. 아, A 나누기 시그마래. A가 삼십 나왔고요. 시그마 육 나왔으니까 역수하면 답은 백팔십사 번. 음, 요렇게. 됐지? 자, 삼 번 다시 또 볼게. 삼 번 보면은 첫 번째 얘도 해석을 잘해야 되는데 이십이 이상과 십팔 이하가 같대. 계속 나오는 거야. 너 앞으로 이제 시험 칠 때 정규분포에서 확률이 뭐 이상이랑 뭐 이하가 같다라고 하면 아까는 변수가 달랐잖아. 그러면 Z로 표준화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Z는 항상 중간에 누가 있어?
영이 있기 때문에 더해서 영이다 한 거야. 알겠지? 근데 지금은 변수가 똑같지? 그러면 중간에 반드시 평균이 있으면 되잖아. 따라서 이 변수가 똑같은 이 아이 둘이는 더해서 반띵하면 중앙값이 얼마야? 이십이지? 이게 그냥 평균이다로 해석하면 오케이라고. 됐지? 얘가 이십. 시그마는 모르겠네. 이제 두 번째 힌트 보자. 두 번째 힌트. 변수가 달라요. 그러면 첫 번째, 표준화를 시켜도 돼. 첫 번째. 얘를 Z로 바꾸면 이제 평균이 이십이라는 거 얻어냈고 시그마로 나눠서 더하면 일이니까 하나가 마이너스 일 이상이면 나머지 하나는 마이너스 일 이하여야 정상이잖아? 근데 또 머시기 이상이야. 마이너스 일 이하의 확률이랑 대칭성 이용하면 뭐 이상이 똑같을까? 그렇지. 일 이상이 똑같으니까 결국은 얘가 일이라는 말이라서 시그마가 일이다라고 얻어내는 거야. 이게 첫 번째 방법. 하지만 내 개인적인 바람은 그거보다 우리 왜 정규분포 할 때 표준화 시키기 전에 얘가 M이면은 M에서 시그마만큼 한 칸 떨어졌을 때 Z값이 일이고 시그마가 두 칸 떨어지면은 왜 이거 의미 묻는 문제도 있긴 있었잖아. 두 칸 시그마 떨어져서 Z값이 이인 거고. 요거 기억나지? 옛날에 한 거, 처음에 도입부에 한 거. 그거 이용하면 봐봐. 이 상태로 보는 거야. 마이너스 일 이상과 머시기 이상의 확률을 더해서 일이려면 사고는 똑같아. 원래는 마이너스 일 이하여야 되는데 대칭성 이용해서 일 이상이면 되거든. 즉 Z가 일이라는 말은 평균에서 시그마 한 칸 떨어졌다는 소리야. 평균은 이십인 거 얻어냈잖아.
거기서 시그마 한 개 떨어진 숫자가 이십일이라고. 그럼 시그마가 숫자로 얼마라는 소리야? 일이라고. 알겠지? 그거를 굳이 이렇게 막 빼고 나누고 이 짓을 안 해도 알 수도 있어야 돼. 아무튼 요 방법이든 저 방법이든 원하는 바는 시그마가 일이었다는 거. 그래서 뭐 구하는 거지? 이제 표본을 열여섯 송이를 임의로 추출해. 그러면 항상 표본을 임의로 부분집합을 딱 추출하면은 여기서부터는 변수가 더 이상 x가 아니에요. x바가 변수야. 임의로 추출한 것들의 평균과 표준 편차를 새로 구해줘야 돼. 그러면 공식에 의해서 평균은 모평균이랑 그대로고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, 즉 사분의 일이어야 돼. 요렇게. 그래서 구하려는 게 뭐냐? x바가 이십 점 오 이상일 확률을 구하여라 라고 했네. 그래서 표를 이용해야 되니까 z로 바꾸면 평균을 빼고 시그마로 나눠 시그마가 사분의 일이지요. 그러면 영 점 오 곱하기 사 하면은 이 나오겠네. 표에서 이가 영 점 사칠칠이니까 사칠칠이 빼주면은 영 점 영이팔 나오네. 답은 일 번. 됐지? 사 번도 마찬가지거든. 우리 사 번에서 단원 이름이 모평균의 추정 있었어. 이 추정을 모평균 값을 모르니까 대신해서 x바를 이용하는 거잖아. x바를 표본 평균이라고 하고 얘는 똑같은 값을 빼고 더한 걸 적어줘야 돼. 뭐냐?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였지? 공식만 이거만 딱 외우고 있으면 돼. 이때 k는 신뢰도를 봐야 돼. 신뢰도가 몇 퍼센트인지는 문제에서 항상 줄 거거든. 거기에 따라 k는 z값을 좀 달리 선택을 하면 되고 나머지는 문제에 나온 거. 자, 그러면 요 문제는 x가 m, 이 제곱이니까 시그마를 이로 준 거나 다름없어. 나머지 m은 모르니까 추정 단원인 거지. 그 다음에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일 때 신뢰 구간이 A부터 B까지, 구십구 퍼센트일 때 C부터 D까지. 이때 D 마이너스 B가 영 점 일이사, 그 다음 구하려는 건 D 마이너스 A에 N을 곱한 거. 단 Z가 일 점 구육 이하일 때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, Z가 이 점 오팔 이하일 때 확률이 영 점 구구로 계산한다. 이렇게 돼 있네. 해보자. 첫 번째, D랑 B를 뺀 게 영 점 일이사니까 D는 여기 있고 B는 여기 있으니까 둘 다 구하라는 소리네, 결국. 그래서 요 공식을 이용해서 구십오 퍼센트로 먼저 계산을 해볼게. 구십오 퍼센트 계산은 X바에서, X바 문제에서 안 줬거든, 보면. 필요 없단 소리야, 사실. 그냥 X바, X바 적어. 거기에서 빼기 더하기 구십오 퍼센트일 때 K 값은 뭘 선택해야 돼? 구십오 퍼센트일 때는 일 점 구육이지? 곱하기 루트 n분의 모르고 시그마 이. 얘도 루트 n분의 시그마 이. 요거지? 두 번째 씨디 구해보자. 씨디도 X바는 모르고 빼기 더하기 구십구 퍼센트일 때 K 값은 이 점 오팔 넣어주면 되겠지? 이 점 오팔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시그마 요렇게. 그래서 문제에서 말하는 D가 요거 X바 플러스 이 점 오팔 곱하기 루트 n분의 이. 문제에서 말하는 B가 요거 X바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이. 두 개를 빼라고. 그게 영 점 일이사. 그러면 몰랐던 거 다 날라갈 거야 이제. X바 날라가고 그 다음에 얘네 둘이 빼는 거는 루트 n분의 이로 묶이잖아. 그러면 결국 이 점 오팔에서 일 점 구육을 빼면 된단 말이야. 맞지? 이 점 오팔에서 일 점 구육 빼면 얼마야? 영 점 육이 되지? 따라서 루트 n분의 이 곱하기 영 점 육이가 영 점 일이사가 되고, 약분하면서 풀면 돼. 오, 이거 어떻게 나는지 검-, 걱정하지 마. 웬만하면 약분으로 하다가 최후의 예쁜 숫자끼리 나누는 거야.
항상 요런 거 계산 실수 때문에 많이 틀리거든. 그래서 이를 양변에 약분하면 영 점 영 육 이 봐라. 이게 딱 예쁘잖아. 얘가 육십이가 되려면 천 곱해주면 되니까 야는 육백이십이라고 생각하면 여기 십 남는 거잖아. 따라서 양변 정리하면 루트 n이 십인 n은 얼마야? 백인 상황인 거야. 됐지? 그래서 문제에서 요거 구해야 되거든. 끝까지 방심하면 안 되고 n자리에 백을 넣어주고 d-a 해야 된다. d에서 a 빼야 돼. 이번에는 d가 요놈. d가 요놈. 이제 뭐 눈치챘겠지만은 둘이 뺐을 때 x반 이제 안 적어도 돼. 그 다음 빼기 a 요놈이지? 그래서 어차피 x반 날라가고 이제 얘를 뺐기 때문에 뿔뿔대면서 루트 n분의 이로 묶어내면 둘이 이제는 또 더하기 하래. 일 점 구육을 더하기 해보면 끝자리 사, 그 다음에 오, 사 점 오사 되지? 그지? 거기에다가 또 뭐 하래? 백까지 곱해서 백까지 곱해서 뭐 n까지 곱해서 약분하면 루트 n 되고, 아이고, 루트 n이 십이지? 십 곱하기 이 곱하기 사 점 오사니까 요거 두 배 해서 사, 팔, 구 이렇게 되지. 곱하기 십 하면 구십 점 팔? 답 있나? 몇 번이지? 어, 체크해주면 되겠다. 사 번.